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토요일이죠. 아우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너무 따뜻한 게, 놀러 가고 싶은 그런 날씨입니다. 놀러들 가셨나요? <laughs> 봉봉이는 못 갔습니다. 오늘 매장에 손님 오신다 그래가지고, 좀 일찍 나와서 청소 좀 하고, 오늘 도엔도가 또 입고가 되었어요. 도엔도가 입고가 돼서 조금 저렴하게 올려드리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켰답니다. 오늘은 포장 하루 쉬고 내일 하려고요. <laughs> 오늘은 봉봉이도 좀 널널하게 <laughs> 좀 쉬어가려고 조금 오후에는 조금 놀아야 되지 않을까요? 그래도 토요일인데, 그죠? 오늘은 도엔도, 이 아이는 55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세트 11만원이죠. 오랜만에 보시죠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내경 사이즈는 21.5, 그냥 넉넉한 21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 조금씩 오차 있는 거 아시죠? 17. 요 아이가 조금 크네요. 요렇게 하면 11만원입니다. 11만원인데 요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 얼마까지 해드려야 될까요? 세트 구성 요 아이는 봉봉이가 최저가로 해드릴 수 있는 가격은 65,000원까지입니다. 65,000원까지 조금 더 내려서 7만원까지 올려드리려고 그랬는데 65,000원까지 봉봉이가 조금 덜 <laughs> 이익을 보고 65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아주 큼지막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10만원짜리죠. 10만원짜리 큰 아이들만 들어왔어요. 큰 아이들만 몇 점 들어와서 오늘 너무 반가운 마음에 <laughs> 봉봉이가 또 도엔도를 좋아하잖아요. 이 아이가 2번, 그리고 이 느낌은 3번으로 갑니다. 어떤 거를 해도 다 멋있는 아이죠. 도엔도분은. 요즘 시중에 나오고 있나요 지금? 24, 그 다음에 키는 22 되는 아이. 이 아이도 어떻게 재야 되나요? 24, 키는 22.5 되는 아이. 요렇게 낱개 단품으로 갑니다. 요런 느낌이에요. 지금 낮에 영상을 찍으면 화면이 선명하게 안 나오더라고요. 확실히 영상은 밤에 찍어야 조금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2번, 3번 개당 10만원짜리입니다. 개당 10만원짜리인데 요 아이는 6만원씩 들고 갑니다. 개당 6만원씩, 2번 6만원, 3번 6만원 요렇게 수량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요 아이가 한 네다섯 개 있는 것 같고 요 아이도 한 네다섯 개 있는 것 같아요. 수량은 아직 파악을 못했는데 그 정도 수량이 있으니까 같은 톤으로 하고 싶으시면 같은 아이끼리 세트로 묶으셔도 됩니다. 이제 도엔도분 이런 가격에 사시기 쉽지 않아요. <laughs> 아시죠? 그리고 도엔도분은 어쨌든 식재를 해놓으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. 봉봉이도 지금 도엔도분 30만원짜리에다가 큰 거 하나 대품 하나 식재를 해놓은 게 있는데 언제 봐도 멋있어요. 그 아이는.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아이는 6만원씩 들고 갑니다. 이번엔 사각입니다. 이 아이도 대품입니다. 봉봉이가 대품 좋아하니까 대품만 <laughs> 가져오셨어요. 22.5, 그 다음에 키는 22 되는 아이입니다. 중급은 아니에요. 그냥 현재 팔고 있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가격은 10만원입니다. 10만원인데 요 아이도 오늘 수량이 몇 개나 되나요? 몇 개 안 되는군요. <laughs> 이 아이도 오늘 6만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, 요거는 보는 즉시 찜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도엔도분 이렇게 큰 사이즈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. 6만원입니다. 이번엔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사각입니다. 10만원짜리 아이죠. 가격이 10만원이 맞나 모르겠어요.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. 22, 그 다음에 키는 22.5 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톤 처리가 된 아이죠. 요 아이도 멋있어요. <laughs> 봉봉이가 하도 큰 사이즈를 좋아하니까 큰 사이즈만 이렇게 또 앵겨주시네요. <laughs> 그리고 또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기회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요 아이도 이렇게 단품 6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는 락분입니다. 락분 창문이죠. 흰색이랑 청색입니다. 사이즈는 27.5, 28은 살짝 안 되고 그냥 넉넉한 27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넉넉한 27, 키는 17.5, 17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단품으로 갑니다. 봉봉이가 예전에 팔 때는 이 아이가 75,000원이었었어요. 근데 지금은 10만원까지 갑니다. 애윤도 지금 가격대가 지금 만만치가 않죠. <laughs> 요 아이는 <clears throat> 아이고 목소리가 또 잠기기 시작하네요. 낱개로 갑니다. 6번 하나, 7번 하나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오늘 6만원까지 해드립니다. 현재 10만원에 판매되고 있는 아이, 오늘 봉봉이가 6번, 7번, 새 화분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중고면은 좀 저기하게 들 텐데 새 화분으로 봉봉이한테 찾아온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6만원까지가 최저가입니다. 그 밑으로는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6만원에 이 아이 데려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6번, 7번 이렇게 해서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 이렇게 낱개로 분홍색, 그린색이죠. 이 아이가 8번, 그리고 이 아이가 9번입니다. 8번, 9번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 사이즈도 27, 키는 17, 이 아이도 27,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. 분홍색도 한 개 있고 그린색은 아직 숫자 파악하는데 분홍색은 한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분홍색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데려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이런 느낌의 아이로 만들어진 아이입니다. 현재 판매가 10만원에 되고 있는 아이예요. 근데 오늘 봉봉이라서 이 아이는 6만원에 8번 6만원, 9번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는 똑같아요. 18, 키는 17, 아, 18이란다. 28. 이 아이도 28은 살짝 안 되네요. 그리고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낱개로 갑니다. 이 아이도 10번, 11번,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10번, 11번. 이 아이도 단품. 오늘 또 화면이 어두워지는데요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의 아이예요. 이렇게 카메라가 지금 낮이라 화면이 좀 어둡게 나와요. 이렇게 해서 10번, 11번 이 아이도 6만원씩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요 아이 이렇게 생긴 애가 딱 하나가 있어요. 전 모양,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아이 25, 키는 17이 살짝 안 되는 것 같아요. 단품입니다. 이 아이는. 이 아이는 오늘 봉봉이가 사이즈가 살짝 작은 관계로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단품입니다. 이 아이도 한 개밖에 없습니다. 요 턴으로 한 개만 있는 아이. 가격대는 똑같은데 사이즈가 좀 작게 나왔어요. 이렇게 되면 24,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. 가격은 똑같아요. 근데 사이즈가 좀 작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오늘 봉봉이가 반뚝 잘라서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
이번 아이는 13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13만원짜리 아이, 29, 아니다, 맞다. 10, 29. 그리고 키는 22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이렇게 빨간 톤에 이렇게 투톤 처리된 아이죠. 흰 톤으로. 요 아이는 오늘 가격대가 진짜 만만치 않아요. 가격대가 요즘 화분값이 만만치 않아 가지고 될 수 있으면 어떤 아이를 데려다 저렴하게 해드려야 되나 하고 요즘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13만원. 오늘 이 아이는 최저가 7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요 톤입니다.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? 28, 그리고 키는 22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정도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 많았었는데 <laughs> 이 영상 보셔야 되는데 걱정이에요. 왜냐면 금방 소진되거든요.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오늘은 13만원짜리 오늘 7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 멋있는 아이. 색감도 이쁘죠? 29, 그 다음에 키는 22가 살짝 걸치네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단품으로 올려드립니다. 색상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오늘 13만원짜리 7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색감톤 이쁘죠? 색감톤 잡히시나요? 요렇게 보시면 요런 톤 느낌 나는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색감 굉장히 이쁘죠? 사이즈 28, 키 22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정도 사이즈면 큰 대품 식재 다 식재하실 수 있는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오늘 7만원까지 봉봉이가 해드릴 수 있는 최저가가 7만원까지네요. 요렇게 보시면 안은 요렇게 깔끔하죠. 안도 깔끔해요. 깔끔한 아이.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노란색의 아이입니다. 아, 노란색 보니까 벌써 봄이 오는 것 같아요. 개나리가 이제 필날이 머지 않았죠? 28, 그 다음에 키는 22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오늘 단품 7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애은 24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와, 대품이죠? 정말 대품입니다. 이 정도로 사이즈가 좋은 아이. 내경 사이즈는 30, 30.5, 31, 끝에서 끝은 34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키는 22가 살짝 안 되네요. 22가 살짝 안 되는 이 아이 가격은 24만원짜리입니다.
딱 두 점 있어요. 딱 두 점 있는 아이. 와, 대박입니다. <laughs> 봉봉이도 이렇게 큰 사이즈에 하나씩 재놓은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는 30만원짜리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 그냥 큰 거 하나 대품짜리 하나 탁 앉혀놨습니다. 이 아이는 오늘 할인가 봉봉이가 최저가로 해드릴 수 있는 가격대가 13만 5천원입니다. 13만 5천원까지 해드릴게요. 근데 이 아이 포장할 박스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어요. 먼저도 언니가 큰 아이 박스 포장할 거 딱 두 개 있으니까 두 점만 올려라 그래서 <laughs> 그때도 중고분 한번 두 점 올려드렸었죠. 이 아이는 중고분 아닙니다. 이 아이도 단품 13만 5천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요렇게 딱 두 점 들어왔어요. 요 큰 아이는 요렇게 두 점밖에 없습니다. 요런 느낌의 아이예요. 약간 그린톤, 그린톤인데 약간 어두운 쪽에 속하는 아이죠. 이 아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24만원짜리 사이즈는 똑같을 것 같아요. 31, 그 다음에 키는 22.5, 23은 살짝 안 되네요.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13만 5천원 최저가로 해드리는 거예요. 봉봉이가 해드릴 수 있는 한 최저가로 이렇게 해서 올려드리니까 필요하신 분은 데려가시면 돼요. 이쁘지요? <laughs> 멋있지요? 도엔도는 이쁘다는 느낌보다는 멋있다는 느낌이 훨씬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냥 멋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13만 5천원에 올려드리면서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. 즐거운 토요일 오후 되시고요. 내일 찾아오겠습니다. 봉봉이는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